어떤 사람이 강도를 당했어요. 강도한테 돈을 다 뺏겼어요. 그러면은 제가 강도를 끌어당긴 건가요? 이렇게 약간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자, 저는 강도를 원한 적이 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의 내면을 잘 보면 이런 생각이 있을 겁니다. 자, 성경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242페이지 맨 밑에. 그대가 무엇을 구하든지 이미 얻었다고 믿을지니 그러면 그대는 얻게 될 것이다. 이거 그냥 시크릿이잖아요. 그죠? 이거 그냥 끌어당김 법칙이잖아요. 그대가 무엇을 구하든지 이미 얻었다고 믿으면 그것은 그대가 얻게 될 것이다. 그것을. 자, 믿음에는 한계가 없고 기도에도 어떤 한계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끈질기게 요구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no라는 대답을 얻지 않게 될 것입니다. 직접 해보십시오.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은 상상력일 뿐이라고 말할 때 바로 이것을 뜻합니다. 제가 이 연단에 서 있는 동안 눈 깜짝할 사이에 저는 이 건물 바깥에 서서 이곳을 보고 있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런던에 서서는 그곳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은 그것들이 단순히 환영일 뿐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것이 단지 마음속의 영상일 뿐이라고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의 또 다른 경험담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뉴욕에 있을 때 17살 먹은 제 조카가 암 말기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누이를 위로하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누이가 사랑했던 아이는 살과 피로 덮인 조카의 육체가 아니라 조카의 영혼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뉴욕에 있는 침실에서 방문을 닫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누이는 바베이도스에 있는 고향집에 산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조카가 있는 방 침실에 제가 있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누이가 조카의 방에 들어왔을 때 조카를 보지 못하고 저를 보게 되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였습니다. 제 누이가 방에 들어올 때까지 전 이 상상 속에 푹 빠졌습니다. 누이는 방 안으로 들어와서 저를 쳐다봤고 깜짝 놀라서 방을 빠져나갔습니다. 제가 누이를 봤고 누이는 조카가 아닌 저를 봤다는 것에 만족감이 생기자 그 경험에서 빠져나와 다시 아내와 제 친구가 있는 거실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열흘 후에 누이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네빌, 난 정말 이해할 수가 없다. 누이는 제가 상상을 했던 정확한 날짜와 시간을 말하면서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내가 아들의 방에 들어갔을 때 나는 거기에서 너를 봤다. 너는 분명히 뉴욕에 있을 텐데 빌리, 내 아들은 보이지 않고 너만 그곳에 있더라. 난 정말 놀라서 방을 빠져나왔다. 그리고 다시 빌리의 방에 들어갔더니 그제서야 아들이 보이더라.
제가 떠났을 때 그때 누이는 빌리를 볼 수 있었습니다. 제 존재가 상상력이라면 저는 어느 곳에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어떤 장소에 현실과 같은 감각적인 생생함을 줄 수 있다면 2000마일이나 떨어진 제 누이도 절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빌리의 생명을 구하지는 않았습니다. 조카는 죽었지만 전 제 누이에게 조카는 살과 피로 덮인 존재가 아니라는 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뉴욕에 있는 동생이 바베이도스에 있는 누이에게 나타난 것으로 누이는 육체 안에는 어떤 다른 무엇인가가 존재하고 영원한 죽음이라는 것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거 되게 영적인 부분이죠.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제가 인천에 있는데 제주도에 있는 포밀리의 눈앞에 나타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아니면은 뉴욕에 있는 포밀리 앞에 나타나는 거예요. 갑자기 짠하고 나타나서 포하! <laughs> 이러는 거예요. <laughs> 잘 지내시나요? 포하! 이러면서 갑자기 눈앞에서 제가 인사를 해요. 뉴욕에 있는 포밀리한테. 포밀리 깜짝 놀라겠죠. 뭐지? 포츈카님이 여기 있지? 해서 전화를 해본 거예요. 메일 남긴 거예요. 춘카님, 2019년 4월 10일 10시 9분에 춘카님이 갑자기 제 앞에 나타나서 포하라고 말을 해서 제가 깜짝 놀라서 메일을 남깁니다. 이렇게 하니까 제가 상상을 한 시간과 일치를 한 거예요. 지금 이 사례가. 이거는 약간 그거랑 약간 연결되는데, 요가난다의 영혼의 자서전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보면은 구루들이, 그러니까 깨달음을 얻은 스승들이 제자들이 오기도 전에 이미 알고 있고, 제자들이 오기도 전에 본인은 집안에 있는데 몸을 분리해서, 영혼을 분리해서 나가서 마중을 나갑니다. 진짜 실제처럼 움직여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게 진짜 실제인 줄 알아요. 그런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자서전이에요, 자서전. 소설이 아니라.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그리고 막 소설 단이라는 내용, 책을 봐도 약간 비슷한 내용들이 좀 있고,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 내용을 지금 이 책에서 좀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요가난다 이런 거 많이 나오죠. 저한테 해보세요. <laughs> 한번 해볼까? <laughs> 그래서 예전에 제가 그런 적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옛날에 그런 적이 있어요. 저도 이제 이걸 보고 나서, 이 부분을 보고 나서 좀 신기하잖아요. 아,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어떨까? 해보면 해서 저는 이제 눈으로 확인을 하고 싶으니까 친구한테 해봤어요. 친구한테 제가 이거 저번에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 친구가 이렇게 앉아있어요. 그러면은 수업을 듣다가 제가 친구의 머리를 쓰다듬는 상상을 했어요. 아이고 착하지. 어이구 이 자식아 공부 열심히 해라 이러면서 머리를 쓰담쓰담하는 상상을 해봤어요. 그게 정말로 사실인 것처럼 느껴질 때까지 상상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놈이 갑자기 수업 듣다 말고 갑자기 머리를 만지는 거예요. 자꾸 이상하다는 듯이 머리를 자꾸 만져요. 그리고 막 뒤를 막 쳐다봐요. 저를 막 쳐다봐요. 머리를 자꾸 만지면서 막 고개를 갸우뚱해요. 그 내버려뒀어요. 그러면 이제 또 안 만져요. 그러다가 또 머리를 만졌어요. 어이구 이놈아 공부 열심히 해라 졸지 말고 <laughs> 이러면서 또 이렇게 막 만졌어요. 상상 속에서. 그랬더니 또 머리를 막 만지는 거예요. 뭐지 하면서 <laughs> 제가 한 4번인가 5번을 했는데 다 그렇게 만질 때마다 그 친구가 이렇게 머리를 만지는 걸 보고 아 이게 뭔가 되긴 되나 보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연락하고 싶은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친구한테 가서 인사를 해요. 상상 속에서. 야 연락 좀 해봐. 뭐해 연락 안 하고 뭐하고 지내는데 하고 막 상상 속에서 계속 말을 걸어요. 그러면은 얼마 안 지나서 연락이 와요. 연락이 와서 아 갑자기 너한테 연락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연락을 한다 <laughs> 이러면서 저 그래서 상대방 이발시켰잖아요. <laughs> 아 제가 그때 얘기 들었죠. 그쵸? 그래서 따라해봤죠. 이거 약간 한번 재미로 한번 해보세요. 재밌어요. 되면은 재밌는 거고 안 되면 뭐 상관없잖아요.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여러분들이 사실인 것처럼 받아들인다면은 이런 일도 가능할 수가 있다 라는 거죠. 재밌어요. 저 충카님 머리 쓰다듬는 상상하는 중인데 느껴지세요? 아, 안 느껴지네요. 아직 상상력이 좀 부족하신가 봐요. <laughs> 수련하셔야겠습니다. <laughs> 더 열심히 하셔야겠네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근데 이게 성공할 수 있다 하면은 무언가를 창조할 만큼 충분한 힘이 여러분한테 이미 있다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의 상상을 현실처럼 에너지와 구체화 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니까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 성공했다 하면은 다른 걸 창조하는 것도 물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돈이든 건강이든 인간관계든 성공이든. 자, 마지막으로 교정용 가지치기라는 내용을 보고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마법이고 교정용 가지치기 가위라고 불립니다. 여러분의 소망을 실현시켜줄 뿐만이 아니라 매일같이 이용한다면 여러분의 내부에서 그리스도의 정신을 불러일으킬 것이고 이것은 여러분의 죄를 영원히 씻겨줄 것입니다. 자, 창세기 2장을 보겠습니다. 그곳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는 하느님은 에덴의 정원을 잘 가꾸고 유지를 하기 위해서 인간을 그곳에 놓았더라. 여러분은 어쩌면 이 이야기를 수천 년 전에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읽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바로 지금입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의 사명과 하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재산을 긁어 모으는 것이 아닙니다. 또 명성을 얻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큰 권력을 잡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여러분이 원한다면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여러분의 사명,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의 사명은 하나님의 정원을 가꾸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목적입니다. 여러분은 정원을 잘 가꾸고 유지하기 위해서 정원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정원에 오직 사랑스러운 것들만이 자라게 해야 합니다. 자, 나의 세상 안에서 자라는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을 바꾸기를 원한다면 그것이 무엇이더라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당신은 저쪽의 벌판을 보고 있나요? 당신이 참깨를 보더라도 놀라지 마세요. 저 참깨는 참깨씨였습니다. 저 옥수수는 옥수수 나달이었습니다. 침묵과 어둠은 알고 있었습니다. 인간의 운명도 그렇게 생겨납니다. 외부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의 근원은 바로 여러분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교정용 가위치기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삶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는 것들을 교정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이런 내용인데, 자, 오늘 친구와 대화를 나눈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것이 즐거웠습니까? 논쟁을 했습니까? 만약에 그것이 부정적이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그것을 새롭게 쓰십시오. 여러분들이 친구랑 다퉜어요, 만약에 오늘. 근데 계속 그게 마음에 걸려요. 그러면은 마음속에서 새롭게 쓰는 거예요. 나는 오늘 친구랑 다툰 게 아니라 친구랑 되게 사랑스러운 말을 주고받았다고. 계속해서 상상 속에서 과거의 기억을 편집하는 겁니다. 편집. 이 과거의 기억을 왜 편집을 하냐면은 이 과거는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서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창조를 해요. 우리의 삶에 영향을 줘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우리의 과거의 기억 속에 있는 것들이 계속해서 현재에 나타나고 미래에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나쁜 상태로 마음속에 그냥 두면은 안 돼요. 그거를 교정해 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원하는 상태로 바꾸는 겁니다. 아, 만약에 오늘 아침에 여러분이 부모님한테 화를 냈어요. 그게 너무나도 막 찔리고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고 후회가 돼요. 그러면은 상상 속에서, 물론 직접적으로 사과를 드리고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이게 용서를 구하면서 좋지만, 그렇게 하고 또 상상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하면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에서 여러분들이 부모님한테 화를 낸 게 아니라 따뜻한 말 한마디를 했다, 뭐 칭찬 한마디를 했거나 아니면은 뭐 고맙다는 말을 했다거나 그런 식의 기억으로 교정을 해주는 겁니다.
네빌이 쓴 책 중에 그런 내용이 나와요. 교정용 가지치기로 자신의 인생을 바꾼 사례가 있는데, 어떤 사람이 만성질환이 있어요. 한 10년? 15년? 17년인가? 하여튼 굉장히 오랫동안 다리를 쩔뚝쩔뚝 절어왔어요. 근데 왜 그런가 했더니 이 사람이 어렸을 때 놀다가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놀이터에서 떨어졌어요. 떨어져갖고 다리를 다친 거예요. 잠깐만요. 재채기 좀 할게요. 이 사람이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놀다가 떨어져서 다쳤습니다. 다리를. 그래갖고 평생을 다리를 불편하게 살았어요. 근데 이 사람이 교정용 가지치기라는 것을 네빌 고다드한테 배웠어요. 그죠? 그러고 나서 자신의 과거 기억을 교정하기 시작했어요. 나는 과거에 넘어져서 다친 것이 아니다. 나는 과거에 넘어졌지만 잘 착지를 해서 나는 너무나도 건강하다 라고 교정을 해버렸어요. 과거의 기억을 교정한 거예요. 바꾼 거예요. 그랬더니 너무나도 놀랍게 십몇 년 동안 쩔뚝거려왔던 다리가 다음날 깨끗하게 나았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교정용 가지치기 가위의 힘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과거를 정정하면은, 과거를 수정을 하면은 현재가 바뀌어요. 현재가. 여러분들이 지금 갖고 있는 고정관념들, 나쁜 생각들, 그것들은 과거의 기억으로부터 기인한 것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교정하면은 여러분의 현재가 바뀌는 거죠. 충카님 재채기를 성공했습니다. 아, 이거 제가 재채기한 거 지금 콩이야 놀자님이 상상하신 건가요? <laughs> 제 코 막 간질간질 하셨나요? 코 간지러워갖고 지금. 아, 갑자기 <laughs> 여러분들 방송에 방해되니까 네, 저를 조종하는 상상을 하지 마십시오. <laughs> 저를 대상으로 그런 테스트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한테 하세요. 저한테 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라고 하시는데 아니 저를 대상으로 하세요. 강의에 방해되지 않습니까? <laughs> 지금 재채기 성공했어요. 아, 이거 근데 한 번쯤은 괜찮네요. 많이들 신기하시겠다, 그쵸? 와, 진짜 되는구나 싶겠네요, 그죠? 충카님 재채기 성공했어요. 상상해서 와 하잖아요. <laughs> 아, 갑자기 멀쩡했는데 갑자기 재채기가 딱 나오는 거예요. 콩이야 놀자님 때문이었구나. <laughs> 아니, 여러분들 바로 써먹는 건 좋은데 그걸 왜 저한테 써먹습니까? <laughs> 자, 성경에서 블레이크가 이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하늘나라에서 살아가는 유일한 기술은 잊는 것과 용서하는 것이다. 살아가는 유일한 기술은 마음에 아무 것도 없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올바른 자리에 놓음으로써 완벽하게 잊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문에 이상한 기사들이 실렸을 때에도 여러분들은 그것을 무시해야 합니다. 그 기사들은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자신을 지도자, 양떼의 목자들이라고 자처한 사람들은 다른 것들을 이단으로 배척했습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의 삶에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을 여러분의 마음의 눈앞으로 데려와서 부드러운 영혼, 사랑스러운 영혼으로 생각을 하고 가장 아름다운 대화를 나눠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정말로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은 하늘나라의 왕국에 들어가서 그와 대화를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이 대화가 실제라는 것을 믿으십시오. 이렇게 함으로써 그 사람을 나쁘다고 인식하는 것을 멈추고 친구로 만드십시오. 그의 모습이 어떻든지 상관하지 말고 설사 그가 사랑스러운 사람이었을지라도 여러분은 그의 모습을 가지치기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가지를 다듬었다면 여러분은 그 사람을 위해서 정원을 가꾸는 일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에덴 정원에서 정원을 가꾸고 유지하기 위해서 존재를 합니다. 여러분의 세상에 잡초가 자라게 놔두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세상에서 만나는 모든 존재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자, 이 부분 중요하니까 한 번 더 읽을게요. 자, 여러분의 세상에서 만나는 모든 존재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정말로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모든 존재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들이 받아들였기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자, 한 여자 선생님은 자신의 제자가 퇴학을 맞을 시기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교정용 가지치기 가위의 강의를 듣고 자신의 하루를 교정해서 한 아이가 퇴학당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그 아이는 무례하고 버릇없고 파렴치하기 때문에 교장 선생님이며 정신의학자들이며 모든 교수회의에서 만장일치로 내쫓자고 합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일요일 밤에 집으로 가서는 마음의 눈앞에서 그 아이를 불러내고 아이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선생님은 그곳에서 상냥하면서 사려 깊고 사랑스러운 아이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다음 날인 월요일에 전날 밤에 교정한 것과 같은 훌륭한 모습을 아이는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열흘 후에 모든 교수진과 정신의학자의 눈에도 아이의 그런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그리고 회의가 다시 주관되었고 열흘 전에 판결이 취소되어 아이는 쫓겨나지 않았습니다. 아이는 뉴욕시에 있는 조지 워싱턴 고등학교에 여전히 다니고 있습니다. 그 학교는 굉장히 좋은 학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그곳에서 어떤 나쁜 평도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 일을 만든 것은 한 명의 교사가 여러분들이 지금 들었던 것과 같은 강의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기 모인 여러분들 모두가 믿기를 바라는 것을 그녀는 믿었고 자신의 나뭇가지들을 원상태로 회복시켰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누군가를 만나든지 간에 전적으로 그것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것이 여러분의 세상에 나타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진짜 죽일 듯이 싫은 누군가도 사실은 받아들이기 힘들겠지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여러분의 삶에 그런 사람이 나타났다면은 여러분들이 그 사람에 대한 기억과 감정을 교정하는 것만으로 여러분은 그 사람을 바꿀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교사가 했던 것처럼, 자, 이 내용은 뭐냐면 레스터 레븐슨 씨, 우리가 최근에 봤던 세도나 마음혁명, 깨달음 그리고 지혜라는 책에 나온 내용인데, 자, 레스터 레븐슨 씨가 사람들을 완벽하게, 완전하게 사랑으로 바라보자 그 사람들이 갖고 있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됐다, 사라졌다. 마찬가지로 자, 호오포노포노의 비밀을 보면 휴렌 박사가 정신병동에 있는 사람들을 문제가 없다고 바라보자 그 정신병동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치유가 됐잖아요. 그런 것과 똑같은 내용이에요. 우리가 누군가를 완전하게 바라본다면은 그 사람은 우리가 바라본 대로 그 완전한 모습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이 믿은 그대로. 여기에 나온 이 사례가 제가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이 세상을 완전하게 바라보면 완전함을 보여줄 것입니다 에 대한 내용을 조금 자세하게 풀어놓은 거예요. 자세하게. 이 아이와 사랑스러운 대화를 하고 이 아이가 사랑스럽다는 것을 바라보고 느낀 거죠. 상상 속에서. 그랬더니 정말로 아이가 머지않아서 그런 모습을 보여줬더라. 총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네빌 고다드의 세상은 당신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성경을 빌려서, 성경의 말을 빌려서 끌어당김의 법칙을 설명하고 있는데 내용은 간단해요. 여기서 말을 하는 하늘나라 정원은 여러분의 마음을 뜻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늘나라 정원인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 속에는 꽃도 피고 잡초도 피고 벌레도 끼고 푸르른 나무도 자라고 막 그래요. 이렇게 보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드는 막 벌레, 잡초 이런 게 보일 거예요. 그런 게 여러분들의 삶에 나타나는 여러분들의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사건들, 부정적인 인물들이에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마음속에서 뿌리를 뽑아야 돼요. 여러분의 정원에서 뿌리를 뽑아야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 여러분의 세상에 펼쳐진다고 했잖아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잡초를 그냥 두면은 그 잡초가 여러분의 세상에 계속 나타나요. 생각이 현실이 된다고 하면은 가끔 가다가 극단적인 예를 드는 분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어떤 사람이 강도를 당했어요. 강도한테 돈을 다 뺏겼어요. 그러면은 제가 강도를 끌어당긴 건가요? 이렇게 약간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자, 저는 강도를 원한 적이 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의 내면을 잘 보면 이런 생각이 있을 겁니다. 아, 밤에 돌아다니는 거는 위험해. 보안이, 치안이 예전 같지가 않아. 돌아다니다 보면은 나쁜 사람을 만날 수도 있어. 그러면 돈을 뺏길 거야. 돈만 뺏기면 다행이야. 생명이 위험하지 않으면 그나마 다행일 거야. 이런 생각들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런 생각이 없고서야 그 사람이 절대로 그렇게 그런 일을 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그 사람이 직접적으로 내가 강도를 당하는 걸 상상하진 않았겠죠. 하지만 본인이 그렇게 가능성을 열어놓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생각들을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바라봐야 돼요. 왜냐면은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각의 반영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보면은 우리가 뭘 믿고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책에 나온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지 않는 상황이 나타났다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그 상황이 나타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을 바꿔주면 돼요. 그게 끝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믿고 있는 것을 이렇게 바꾸면은 완벽하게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본인이 최상의 지배권자라는 걸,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주변의 도움을 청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내면으로 들어가서 스스로 답을 구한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안에서 답을 찾는 거예요. 왜냐면은 내가 내 인생의 주체이고 내가 나라는 인생을 이끄는 선장이잖아요. 내 인생의, 내 배, 내 운명의 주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가 내 운명을 결정짓는 겁니다. 다른 누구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남 탓할 필요도 없고 운명을 탓할 필요도 없고 그런 걸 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그런 말도 했잖아요. 뭐 운명, 사주팔자, 뭐 관상, 손금 막 이런 걸 가끔씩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최근에도 댓글 달렸더라고요. 누가 카페에다 글 남겼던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카페인지 아니면 유튜브인지 모르겠는데 어떤 분이 아버지가 되게 사주팔자 이런 걸 되게 믿음이 강력하대요. 사주팔자에 대한 믿음이. 그래서 계속해서 너는 뭐 어떻고 어떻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런 말이 듣기 싫고 한데 듣다 보니까 그렇게 될 것 같고 그래갖고 정말로 이런 사주팔자가 있는 건가요? 사주팔자가 있더라도 내 운명이 나쁘더라도 그걸 바꿀 수 있는 건가요? 정말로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제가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운명을 예로 들면서. 그랬더니 그분이 며칠 뒤에 다시 댓글 남겨주셨는데 본인이 아버지랑 이렇게 대화를 했는데 그 사주팔자에서도 그 사주팔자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대요. 사주팔자라는 것은 우리가 태어난 시간과 날짜 그거잖아요. 그걸 바꿀 수 있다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건데 그걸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뭐냐면은 마음 공부가 많이 된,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도력이 있는, 신기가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그 사람한테 부탁을 하면은 그 사람이 간절하게 바라면 그것이 바뀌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을 말해주셨대요. 아버지가. <laughs> 운명을 바꿀 수 없다라고 믿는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결국에는 우리가 믿음을 바꾸면 현실이 바뀐다는 것과 똑같은 거잖아요, 사실은. 네? 간절히 바라면 운명도 바뀔 수 있다 라는 내용을 이런 끌어당김을 전혀 믿지 않는 아버지가 무속인에게 듣고 와서 말해준 거예요. 그 포뮬리한테. 여러분은 여러분의 운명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의 운명을 원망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얼마든지 여러분이 원하는 운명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될 놈은 되고 안 될 놈은 뭘 해도 안 된다. 될 놈은 진짜 와 어설프게 해도 다 술술 풀리고 잘 되고, 안 될 놈은 죽어라 준비하고 죽어라 노력하고 죽어라 투쟁했는데 안 된다. 그 될 놈이 되는 게 이런 마음의 힘인 거예요. 여러분의 운을 바꾸는 거, 여러분의 운명을 바꾸는 거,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거. 그것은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하늘나라 정원, 여러분의 마음속 하늘왕국 정원을 가꾸는 일이 여러분의 운명을 바꾸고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일입니다. 딱 이게 정확해요. 자, 운명이나 운세는 여러분이 믿으면 믿는 대로 그렇게 돼요. 근데 그걸 무시하면은 또 그렇게 안 됩니다. 제가 이걸 많이 느껴봤어요. 저도 이제, 저는 좋아해요. 사주 보는 거 이런 거 좋아해요. 사주, 뭐 타로, 뭐 관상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합니다. 계속 봐요. 예, 심심할 때마다 보는데 저는 근데 그거를 맹목적으로 믿진 않아요. 근데 믿을 때가 있습니다. 전적으로 믿을 때가 있어요. 언제 믿냐? 좋은 말 들었을 때. 좋은 말 들었을 때는 그걸 100% 믿습니다. 근데 나쁜 말 듣는다. 무시해요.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하고 흘려보내요. 그러고 나서 아 내가 이 말을 들었다는 것은 지금 내 마음 상태가 내가 원하는 것들을 100% 끌어당길 만한 상태가 아니니까 이런 말을 들은 거구나. 내 마음을 바꿔야겠구나 하면서 그렇게 경각심을 가지고 마음을 교정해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했던 말 맞는 거 없습니다. 다 틀려요. 다 틀립니다. 근데 제가 받아들인 것들은 맞아 떨어져요. 그래서 신기해요. 제가 받아들이면 맞아 떨어지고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안 맞아요. 뭐라고 한들 뭐라고 한들 안 맞아요. 제가 믿는 대로 살게 돼요. 믿는 대로. 본인이 믿는 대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의, 잘 봐요. 자, 손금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의 손 위에 있죠, 그쵸? 봐봐요. 여러분이 손을 쥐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의 운명이 여러분의 손 안에 있게 되죠. 여러분의 운명은 여러분 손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태어난 날짜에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손 위에 있고 여러분 얼굴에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마음에 달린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주팔자보다 손금이 중요하고, 손금보다 관상이 중요하고, 관상보다 심상이 중요하다라고 하잖아요. 그 심상이 마음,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느냐 이거든요. 그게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운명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개척하는 것입니다.